IR 피칭에서 중요한 건 사업에서 매출을 어떻게 발생시킬지입니다. 그래서 현재 얼마나 탄탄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지 보여주는 것이 필요한데요. 하지만 아무리 내용 준비를 잘하셔도 보여주는 부분이 소홀해지면 상대방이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대표님들이 피치덱 디자인에도 신경을 많이 쓰시는데요. pitch deck이 이왕이면 예쁜 디자인이면 좋겠지만 무조건 화려하고 디자인 요소가 많이 가미된 것이 좋은 pitch deck은 아닙니다. 오히려 가독성을 떨어뜨리거나 핵심 포인트를 잃게 되기도 하니까요. 반대로 디자인이 너무 밋밋한 것도 긍정적이진 않습니다. 심플한 것과 밋밋한 것은 다르기 때문이죠. IR 피칭에 성의가 없다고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컬러와 또 이미지를 사용해서 피치덱 디자인을 하시는 게 중요한데요. 사업의 콘텐츠를 한 번에 보여주기도 하고 또 이미지 하나만으로 사업의 특징과 차별성을 드러낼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볼게요. IR PT 멘토링을 하면서 만난 대표님의 피치덱 디자인입니다. 허락을 받기는 했지만 세부 내용을 노출하는 것이 좀 조심스러워서 피치덱 타이틀 앞부분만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현재는 너무 심플하죠? 처음 미팅을 가졌을 때 이렇다 할 피치덱 디자인이 없었어요. 그냥 이렇게 화이트 배경에 사업의 컨셉을 담은 슬로건 하나, 기업명, 대표자명이 적혀 있는 게 전부였습니다. 내용은 참 잘 담아주셨는데 그걸 이미지로 표현하기에는 너무 부족했어요. 우측 상단의 사업의 특징을 알려주는 기업 로고가 작게 있었는데 이 로고도 워낙 작게 들어가 있었고요. pitch deck에서 디자인이 어떤 역할을 한다? 라고 하기에는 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 대표님의 사업은 브이알을 활용한 키즈 콘텐츠 사업이었는데요. 브이알 관련 사업이라고 하기에는 임팩트가 없는 피치덱 디자인이어서 시각적인 요소가 중요한 브이알에서 이미지적으로 좀 더 잘 드러날 수 있도록 포인트를 잡아서 디자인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일 차 디자인이고요. 여기에 새로운 이 차 디자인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 차는 동의를 받지 못해서 오픈을 하지 못하는 부분이 좀 아쉽네요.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만으로도 아, 디자인 되게 중요하구나, 어떻게 디자인을 해야지 라는 감이 오실 것 같아요. 두 번째 장에서는 아무것도 없는 그냥 고래 사진을 보여주셨는데요. 여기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은지 여쭤봤더니 아이들이 고래와 상어를 좋아하는 걸 보여주고 싶었다고 하셨는데 한꺼번에 유추하기에는 좀 어렵죠. 하지만 pitch deck을 보여줬을 때 직접적으로 유추할 수 있고 또 표현할 수 있다면 IR 피칭 임팩트도 좀 더 강해지고 다른 사람을 이해시키는데 필요한 시간도 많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아이들을 위한 브이알 관련 아이템이라는 부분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체험을 하는 어린이 사진을 넣었고요.
아이와 함께 제품이 실제로 구현되는 모습을 블럭 형식으로 넣었습니다. 두 번째 디자인에서는 아이디어와 창의성을 좀 더 빛나게 하기 위해서 전구에 고래가 들어간 이미지를 사용해 봤고요. 아이들이 브이알 체험을 시각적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오감을 만족할 수 있다라는 표현을 하기 위해서 아이의 손 위에 고래를 올려둔 느낌의 이미지로 바꿔봤습니다. 이렇게 같은 사업이지만 어떤 이미지를 구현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보여주고 싶은 사업의 이미지를 한 번에 전할 수 있는 이런 피치덱 디자인이 필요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기술과 관련된 느낌을 좀 더 추가하기 위해서 고민을 많이 했고요. 너무 많은 걸 담지 않게, 과하지 않게 각 슬라이드에 핵심적인 내용을 넣는 방안을 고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동그란 구 형태의 디자인을 추가해서 대표님께 보여드렸어요. 텍스트만 있던 before와 비교하면 완전히 다르게 느껴지죠? 여러분이 이 슬라이드를 봤을 때 어떤 사업에 투자하고 싶으세요? 짧은 IR 피칭에서 첫 페이지는 정말 순식간에 지나가는 부분이지만 사람들에게 첫인상이 중요하듯이 첫 페이지의 인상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피치덱의 첫 페이지는 대표님과 함께 대표님의 사업을 보여주는 이미지니까요. 좀 더 대표님의 사업을 잘 보여줄 수 있는 방향으로 충분히 고민해서 준비하시길 권해드립니다. 화려한 PPT가 아니라 적절한 이미지 사용으로 사업의 특징을 효과적으로 드러낼 수 있도록 오늘의 예시를 준비했는데 어떠셨나요? 오늘의 이야기가 대표님들께 도움이 되면 좋겠네요. 티엔티 스피치는 스타트업 대표님의 사업을 응원합니다.